영산회상도와 관련된 세 번째 이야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데칼코마니 같이 좌우가 동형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좌우 동형을 만들므로 인해서 가운데의 시선을 더 모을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 한 가지가 있고, 대칭을 이룬다는 의미는 전부 짝수고 부처님만 홀수가 됩니다. 그래서 홀수를 기수라고 해서 예전에는 홀수는 중요한 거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존상을 모실 때도 한 분을 모시거나 그 다음에 세 분을 모시거나 그 나머지는 우수라고 그래서 짝수로 배치가 되고, 그런 것도 구조를 짤 때 이미 맞춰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영산회상도 구조는 어떻게 됐느냐? 고려시대까지만 하더라도 고려불화의 특징은 귀족제 사회이기 때문에 이게 상하 이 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위쪽에 이렇게 계시면 밑에 보살들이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게 보살들이 이렇게 양쪽으로 점점 점점 올라오기 시작해요. 이게 이제 조선시대가 되면 조선을 흔히 근세로 분류를 하거든요. 과거 시험을 통해서 대다수의 양반 관료라고 하는 사람들은 세습되는 것이 아니고 그 지위를 획득하는 거죠. 어느 정도의 평등성이 더 크게 외연을 넓혀가는 거죠. 그래서 조선시대 불화는 가운데 부처님을 모셔놓고 주변이 이렇게 둥그렇게 감싸여 있는 구조. 어디가 제일 중요하냐면 부처님과 가까울수록 더 중요한 인물들이 배치가 돼요. 그래서 이 영산회상도 하나를 이해하면 석가모니 부처님의 주변 분들을 거의 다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맨 밑에 쪽에는 사천왕. 원래 사천왕은 인도 신화에 의하면 전 우주의 중앙에 수미산이라는 그 산이 있고 동서남북 네 군데에 사천왕이 이렇게 관리를 한다. 동방지국천왕, 남방증장천왕, 서방광목천왕, 북방 비사문천왕, 이렇게 네 분인데 그냥 우리식으로 생각하면 방위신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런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동서남북에 있다 보니까 주인공을 가리는 문제가 존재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부처님이 남쪽을 보고 계시면 여기 앞쪽에 이렇게 가리게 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어른 앞에 함부로 설 수 없다라는 게 동아시아의 전통 문화거든요. 그리고 뒤에 측면에는 설 수 있지만 정 뒤쪽에는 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양옆으로 사천왕을 이렇게 배치를 한 거예요. 보통은 우리가 동서남북이라고 하지만 예전에는 동남서북 이렇게 불렀어요. 그러니까 동쪽에서 해가 떠오르기 시작해서 남쪽으로 이렇게 고점에 이르렀다가 서쪽으로 기운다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동남서북이라는 개념이 있고, 실제로 그런 개념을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 부처님께서 사문유관 출가하실 때 성의 내문을 나가셨을 때 보면 동쪽을 나가서 노인을 보고 남쪽을 나가서 병자를 보고 서쪽을 나가서 시체를 보고 그 다음에 북쪽을 나가서 출가 수행자를 만났다 라고 하는 것도 순서가 동남서북, 노병사, 사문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동남서북 이렇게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조선 후기에 가면 하나의 미스테리한 사건이 벌어지는데, 이 구조를 시작을 동쪽으로 놓지 않고 시작을 북쪽으로 놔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흔들리는 불화의 특징은 영산회상도가 아니고 아미타불해도. 왜냐하면 아미타 부처님은 서쪽에 계시기 때문에 서쪽에서 보면 방향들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거기서 나타나는 왜곡 현상이라는 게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북, 동, 남, 서라고 하는 주장도 있는데요. 그것은 올바른 주장이 아닙니다. 그러면 누가 어떤 쪽에 있는지를 어떻게 아느냐? 비파, 칼, 용, 탑. 이렇게 들고 있는 걸 보면 알 수 있어요. 비파를 들고 있는 분이 동쪽. 동남서북 비파칼 용탑, 동남서북 비파칼 용탑, 동남서북 비파칼 용탑. 그리고 이건 신들의 왕이기 때문에 무진장 큰 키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인간하고 비교할 수 있는 크기가 아니에요. 그런데 실제로 이 영산회상도 속에서의 사천왕은 보살님들보다도 작습니다. 부처님보다는 뭐 아주 작고요. 사천왕의 위계는 보살이나 부처님 제자보다도 떨어지는 거예요. 그 이유는 무게 비중을 통해서 크기를 재조정해 놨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사천왕의 특징, 왕인데 왜 무복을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왕이 무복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하지만 인도 신화에서 이 사천왕이 등장할 때는 실제로 임금들이 맨 앞에 나가서 전투에 참여하는 시절이에요. 그러면 왜 사천왕이 지금 문복 형태를 하지 않고 무복 형태를 하고 있느냐? 이것은 전쟁터에 나가고 있다. 이 탱화는 성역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침투해 오는 적들을 물리치겠다. 삿된 놈들은 절대 들어올 수 없다 라고 하는 상징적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산회상도와 관련된 좀 더 구체적인 지식을 아시고 싶으시면 제가 불화의 비밀이라는 책을 써놨으니까요. 이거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